것 같아. 이게 좀 더 분위기 있죠? 지금도 렉 걸려요? 제가 시킨 음식. 아, 렉 걸린다고? 제가 시킨, 렉 걸려? 어떡해. 제가 시킨 음식을 소개해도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괜찮아요? 스테이크와 까르보나라를 시켰고 후식으로 먹을 레몬 타르트까지 야무지게 시켰답니다. 제가 오늘 좀 주워 먹긴 했는데 제대로 밥은 안 먹어가지고 이제 안 끊기죠? 내가 지켜보고 있어서 안 끊기나 보다. 얼마나 맛있을까? 야무지게 잘 주문했죠? 아니 사실은 아까 유나가 준 두쫀쿠를 먹고 혈당 스파이크가 온 거예요. 그래서 눈이 진짜 와, 나 그 기분을 이게 졸린 거랑 다르게 진짜 눈꺼풀이 구구구구 해가지고 하, 놀랐지 뭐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디저트용, 이거는 파스타용, 이거는 스테이크용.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 파프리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첫 귀 아니에요. 계속 뭘 주워 먹었어요. 과자도 먹고 스무디도 먹고 감자튀김도 먹고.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뭔가 들어오자마자 졸려서 바로 자겠거니 했는데 그래도 뭔가 오늘 하루를 보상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죠. 그래서 버블 라이브를 켰죠. 오늘 하루를 보상받기 위해서. 오늘 빨리 먹고 빨리 잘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한 이틀 동안 일이 좀 있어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소리가 좋지 않네.
위치 듣기 괜찮을까 모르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아니, 나 아까 <laughs> 너무 심심해서 연필 가지고 그림 그렸잖아요. 잠깐만, 호텔 이름 나올까? 얼마나 심심했어. 이거 봐요. <laughs> 제가 학교 다닐 때 제일 많이 그렸던 낙서거든요. 시험 다 풀고 이만큼 남잖아요. 그때 밑에 엄청 많이 그렸던 껍던심 챌린지가 뭐야? 소묘를 원래 좀 좋아했어요. 근데 저건 소묘라고 하기에 좀 창피한 수준이긴 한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연필 깎기. 이거 불 것 같아. 파스타도 먹어줘야 되는데. 윤정아, 윤정아. 왜요 쌤, 왜요 쌤. 피아노방에서 뭐 먹지 말랬지. 죄송해요 쌤. 소리 들어보실래요, 소리? 너무 좋지? 짜장면 비빈 소리가 진짜 약간 출출한 밤에 들으면 미쳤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되는 게 없네 오늘. 진짜 나랑 지금 장난해? 好吃。
아, 맛있어요. 입술 다 지워지겠는데? 헉, 이거 너무 맛있는데? 까르보나라 내가 최근에 먹은 양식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응? 굳었다. <laughs> 음. 음. 마음이 급해서 막 먹고 있는데 막 먹으려고 했어. 근데 여러분 그 포인트 아셨어요? 제가 먹기 전에 파프리카 제일 먼저 먹었다는 거? 근데 파스타를 맛만 볼랬는데 파스타가 너무 맛있다. 파스타가 기대 이상이에요. 댓글 많이 보이냐고요? 네, 많이 보여요. 아, 미친. 그쵸. 지금 야식 시간이죠. 미안해서 어떡해.
왜 웃어? 친구요? 먹어. 피치도 먹어요. 내일 쉬잖아. 야식 먹어. 먹고 늦게 자. 근데 이거 썰 때 그릇이 소리가 안 좋아서 미안하네. 자꾸 묻네. <laughs> 이상해? 여긴 10시 25분입니다. 먹고 오른쪽? 아니, 먹고 왼쪽으로 누워야 돼. 안녕하세요. 채령입니다. 오늘 먹방은 스테이크와 까르보나라. 잘 먹겠습니다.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많이 끊겨. 화질도 안 좋아? 어떡하지? 데이터 켰는데 지금? <laughs> 맛있어. <laughs> 픽셀 단위로 본다고? 그렇게 화질이 안 좋아? 지금 내 화면에는 괜찮은데.
<gasps> 모자이크라고? 헐. 충격. 저 누운 거 아닌데요? 그냥 잠깐 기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사실 배가 그렇게 막 고픈 상태에서 시킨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단지 저의 뭐랄까 스케줄 마무리에 뭔가 좀 더 기쁨을 주기 위해서 시킨 건데 화장 언제 지워, 언제 씻어. 근데 또 식탐이 많아서 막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어서 이렇게나 시켰지 뭐야. 자, 그렇다면 이제 레몬 타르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것도 원래 레몬 맛의 디저트를 안 먹었었는데 또 나이 먹으면서 먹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레몬 디저트예요. 예를 들어 레몬 마들렌, 레몬 케이크, 타르트 이런 거. 벌써 디저트냐고? 얼른 먹고 자야지. 제가 어제 잠을 많이 못 잤단 말이에요. 청소하느라고. 근데 타르트 내가 생각한 식감과 질감이 아니긴 해. 좀 부드러운 케이크 같은 느낌? 아, 맛있어. 맛있다. 맛있는데? 역시 시원해서 맛있어. 저는 그 머랭이 올라간 그런 레몬 타르트를 생각했는데 좀 더 상큼한 것 같아. 위엔 상큼하고 밑에 빵은 달아요. 엄청 달아요. 뭐지? 생크림? 이건 확실히 망고.
두리안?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냄새도 안 맡아봤어, 두리안. 얼마 전에는 잭프루트 동결건조 칩을 사 먹었답니다. 맛있었어요. 믿지도 침 고이지? 맛있어요. 근데 잭프루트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미안해요. 침이 너무 고여. 잭프루트 동결건조를 좋아해요. 그런 맛이 아닐까? 잭프루트도? 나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고? 거짓말이야. 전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먹방 안 봐요. 옛날엔 봤거든요. 대리만족? 이제 난 그 정도 절제력이 없더라고. 바로 시켜버리더라고요. 왜 먹방 보여주냐고? 아니, 믿지 잠깐 만나려고 온 거지. 블루베리 맛있다. 요새는 콘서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콘서트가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몰랐어. 우리 그날 뭐 어떻게 어떤 이벤트를 좀 할까요? 우리끼리라도? 과일 여기 올라가 있는 과일만 다 먹고 그만 먹을래.
그 뭐지? 콘서트가 끝나면 설날이고 14일은 발렌타인데이. 뭐 하지? 우리 뭐 할까요? 아니, 그리고 우리 데뷔일 다음 날이더라고. 날짜 완전 좋은 것 같아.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오케이, thank you. 저희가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15일만 가는 사람은 어떡하냐고요? 15일 날 다음 날은 설날이잖아. 3일 콘서트는 저희도 연달아 3일 해본 적이 있나? 그래서 저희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맞다. 맞아, 우리 일본 팬미 3일 했구나. 근데 이제 콘서트 같은 경우는 setlist도 이게 춤 노래를 훨씬 더 많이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laughs> 드레스 코드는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 있으려나요? 콘서트에 원래 드레스 코드라는 게 있어? 물어보는, 아, 침이 계속 고이네, 저 레몬 타르트. <laughs> 물어보는 믿지들이 좀 있어서. 이번엔 뭐 하지? 나는 믿지들이 따뜻하면서도 너무 덥지 않게 입고 왔으면 좋겠네. 아, 저 레몬타르트 침이 너무 고이네. <laughs> 맛있었는데 이거 조금만 더 먹을까? 벌써 이렇게? 벌써 굳는다고? 아니, 너무 상큼해서 또 뭔가 밥 같은 게 땡겨.
따뜻하면서도 덥지 않게. 더우면 우리 콘서트에 집중 못할 것 같아. 발 편한 거, 신발 편한 거. 맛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한국 춥죠. 그래도 이거 하나 먹어볼까? 주셨는데 너무 손도 안 대고 그러면 조금 아까우니까 안 먹으려 했는데. 졸려! 왜? 왜? 왜 졸려? 감자튀김입니다. 망고 아니고 감자튀김이에요. 지금은 혈스가 아니라 사실 오늘 내내 졸렸어. 짜다. 내일도 일찍 나가야 돼서 오늘 일찍 잘 거야. 반신욕 하려 했는데 못하겠어. 그냥 자야 되겠어. 감자튀김을 많이 먹으면 바보가 된대요. 정말? 그렇게 많이 안 먹었으니까.
이쁘다. 고마워. 가끔 진짜 나를 진짜 바보로 생각하나? 싶은 적도 있긴 한데 믿지가 좋다면 좋아요, 저도. 잘 먹었다. 너건너건. 나는 버블라이브 끄자마자 화장 지우고 씻고 캐리어 싸고 바로 자야지. 내일 옷 똑같은 거 입고 들어가도 돼요? 라방 끝나면 바로 씻어야지라고? 너도? 우리 라방 끝나고 바로 씻기다. 귀찮아하기 없기야. 오늘의 TMI는 아침에 공항에 사람이 많았는데 처음 가보는 라운지였는데 정말 컸어요. 무슨 호텔 뷔페 같았어요. 너무 좋다 했는데 5분 뒤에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아쉽다. 귤을 좀... 맞다, 귤 챙겨왔구나. 아침에 챙겨 나가야겠다. 귤을 챙겨서 나왔죠. 나왔는데 비행기 타려고 했는데 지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 아침에 커피라도 한잔 할 걸 그랬다라는 그런. 그렇습니다. 불을 켜볼까? 우와! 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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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 있잖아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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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안경 어딨어? 안경 어디다 놨을까?